오늘 전국대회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할렐루야. 우리 대한민국의 보물을 하나 소개하려고 합니다. 사무엘을 하시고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셨습니다. 내가 누구인가? 우리 같이 합니다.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듣겠나이다.
이공이십사 전국대회에 참석한 하나님의 자녀들과 섬기는 교회 위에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전국대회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
한 영혼을 위해 섬기고 수고하는 모든 헌신된 일을 위해서 격려하고 축복합니다.
선생님과 모든 학생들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입회와 부상을 드립니다.
이 대회를 통하여 우리 학생들이 평생에 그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찬양하는 그 은혜가 있기를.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팔 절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에 호심겸을 붙이고 또한 그와 자기를 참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외우자.
앉으소서. 주님께 나아가고파.
이렇게 좋은 자리에서 하나님께 영광스럽게 찬양드릴 수 있는 게 너무 좋습니다.
하나님의 손과
평내교회 김재은 외 삼십사 명 축하드립니다. 이하 내용이 있습니다.
한국교회, 우리 교단의 각 교회들마다 주일학교를 통해서 교회가 일어나고 부흥되는 그날을 꿈꿉니다.